안녕하십니까. 이것이 신앙고백이다. 시리즈 일곱 권 중 세 번째 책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서 제십일 주일에 제이십구 분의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제십일 주일의 주제는 구속자에 관한 거고요. 그리고 오늘 제이십구 분은 이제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가지고 있는 책이 있으시면 이백육십삼 페이지가 되고, 오늘은 그 두 번째로 이백육십육 페이지로 가서 우리가 그 고백의 내용이 어떤 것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들어가기 전에 제십일 주일에까지 이르는 내용을 한번 복습하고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일 주일부터 시작을 해서 예, 이 주일, 삼 주일, 사 주일, 오 주일, 육 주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참된 위로, 그 다음에 비참함, 그죠? 그 다음에 불순종, 그 다음에 타락, 이것에 대한 정의와 중보자, 그리고 중보자의 두 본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칠, 팔, 구, 십, 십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 칠에 대해서 우리가 살필 때 믿음에 관한 첫 번째죠. 그 다음에 사도신경의 서론에 관한 거였습니다. 그 다음에 아버지 하나님에 관한 거였고, 우리가 지난 주일은 그 하나님의 섭리에 관하여, 그리고 오늘 우리가 구속자에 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복습을 하는 이유는 우리의 신앙 교리의 논리 성을 여러분들에게 알리려고 합니다. 흔히들 이제 이것을 뭐라고 하느냐면 구원의 서정 또는 저는 구원의 과정 이렇게 설명합니다만은, 예, 그냥 단순하게 뭐 예정이다, 부르심이다, 뭐 칭이다, 뭐 이렇게 단순하게 에, 요약을 합니다만은, 제가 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지만 벨지카 예, 벨지카 신앙고백서 서른일곱 개 항목과 그리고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서른세 개의 장과 그리고 이어서 기독교 강요 예, 예, 팔십 개 항목을 우리가 다 외우면 예, 이런 내용들이 어떻게 전개되고 그리고 몇 권 몇 장 그리고 몇 항 몇 장 몇 항에 예, 나타나는 것을 통해서 이 신앙교리의 이 논리성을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단순히 뭐, 예, 그냥 한 부분만 파편적으로 하면은, 예, 기둥으로 코를 만져도 기둥이고 다리를 만져도 기둥처럼 느껴질 때가 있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아무튼 이백육십삼 페이지로 가서 이십구 문의 고백을 읽고 이백육십육 페이지에서 그 내용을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육십삼 페이지입니다. 자, 이십구 문의, 아, 이십, 어, 이십구 문이죠. 하나님의 아들은 왜 구세주이신 예수님이라 불리나, 이렇게 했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우리가 이 부분을 좀 강조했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할 부분은 우리를 보호하고 구원한다는 이 고백의 내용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말할 때 여기에 Savior 이렇게도 표현하고 Redeemer 이렇게도 표현을 하고 그리고 Deliverer 이렇게도 어, 우리가 고백을 하곤 하지요. 예, 구주, 구속자, 구원자 이렇게 의미들은 이제 다 다릅니다. 이 여기에서 어떤 의미들이 있는지 조금씩 이제 양상이 다른데, 왜 예수님이라고 불리나라고 할 때 보호하고 죄들로부터 구원하기 때문이다. 또한 다른, 어, 다른 누구에게서 구원을 찾지 말아야 하기 때문이고 발견할 수도 없다라고 우리에게 고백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백육십삼 페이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육십삼 페이지 지난 시간에 아, 이 부분이 좀 중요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좀 정리를 하고 갔으면 좋겠다 라고 해서 이 부분에 좀 제가 포즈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 어, 이 하이델베르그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아주 중요한 면문, 면문 이제 항목을 말하죠. 문항을 여러분에게 설명, 언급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판서를 통해서 한번 언급을 하고 다시 가겠습니다. 예, 십이 문 정말 여러분 중요합니다. 좀 밑에 쓰겠습니다. 제십이 문, 예, 그 다음에 제삼십칠 문, 그 다음에 제육십 문. 이 부분은 물론 뭐 다 고백들이 중요하죠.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니라 아주 하이델베르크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아주 키워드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거는 이제 하이델베르크고, 그 다음에 참고로 우리가 벨지카를 우리가 본다면은 십육 문과 이십 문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제가 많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물론 이제 다른 것도 중요하죠. 뭐, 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돌트레이트로 들어가면은 일 장 이 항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일 장 이 항이 이제 정립이 되지 않으면 전체 내용 풀어가기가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 오늘의 이 지금 제가 판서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설명할 내용은 삼십칠 문에 이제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 내용에 들어가서 우리가 어, 구속사역, 구속사역, 또 다른 말로는 속죄에 대해서 이야기하게 될 때에 하나님 측면에서 보는 관점과 인간의 측면에서 보는 관점을 이제 파악이 되어져야 한다. 어, 하나님의 측면에서 볼 때 하나님의 정의가 나타나 처벌을 요구한다. 그 처벌은 죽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만족하셨다. 아, 여기서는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나 저주를 받아야 한다. 그 저주가 바로 희생제물이다. 이것이 이제 달래진 것이다. 이것이 달래진 것이 아니라 이제 진노가 달래진 것이다, 이 말이죠. 달램이 된다. 다른 말로는 누그러뜨림, 이렇게 된다. 구속사역을 보는 하나의 관점에 이렇게 서로 어군을 말하는 거죠.
자, 우리가 여기에서 이 정의가 본래는 이제 타락한 인류에게, 모든 타락한 인류에게 다 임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십육 문에 보게 되어졌을 때 하나님의 정의가 유기된 자에게 나타나는데, 유기된 자에게. 그런데 그리스도가 유기된 자를 위하여 정의의 처벌을 받으셨는가? 그래서 죽으셔서 만족하게 하심으로 구원이 임했는가? 이렇게 말을 하면 그분은 정말 조심해야 될 사람들입니다. 그렇지 않잖아요. 예. 예. 하나님의 자비함이 선택된 자에게 나타나고 하나님의 정의가 유기된 자에게 나타난다는 것은 하나님의 측면에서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상으로 모든 인류가 저주를 받게 돼 있어요. 저주를, 하나님의 진노. 인간의 측면이 지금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 저주를 누구로 떨어야 돼? 그럼 희생제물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리스도가 인간이 되심으로 하나님의 그 진노의 대상이 되거나 하나님의 정의의 대상이 되어서 처벌을 받거나 저주를 받아 희생제물이 되셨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은 타락한 인류 가운데 살고 있는 선택된 자에게 마침내 자비함이 베풀어집니다. 이게 구속사 전체를 지금 아주 간단하게 말할 때 그런 거거든요. 이제 이런 내용들이 이제 삼십칠 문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삼십칠 문에서 여러분 자세하게 볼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자, 방금 말씀을 드렸던 이제 이런 내용을 가지고 본문을 읽으면 이제 이해가 되리라고 봅니다. 타락으로 인해 인류에게 귀결된 하나님의 진노에 대한 저주, 즉 육적 죽음과 영적 죽음을 해결하는 것은 하나님의 정의를 만족한다는 의미다. 이제 여러분 조금 이제 방금 제가 판서를 통해서 했던 내용을 떠올리면 되죠. 아니면 이제 복습을 하셔서 정리하셔야 합니다. 이 정의를 만족한다는 것은 그분의 진노에 대한 저주에서 우리를 구원한다는 것이다. 이 진노는 저주를 받아야 한다는 의미다. 진노와 저주. 그분의 정의와 만족을 위해서는 신성과 인성을 지니고 일시적인 영원한, 일시적이고 영원한 처벌을 받아야 한다. 이게 이제 삼 종 세트죠. <laughs> 좀 말이 조금 그렇네요. 영원한 처벌은 하나님과의 영원한 분리, 꺼지지 않는 지옥불에서 겪는 가장 극심한 고통이고 가장 비통한 수난과 죽음으로 받는 죄의 벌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영혼에서 인류가 당하는 이 처벌을 면제할 선택된 자를 위한 구원의 진리가 있다. 구원의 진리. 예를 들어서 선택, 그리스도 안에서 점과 흠이 없도록 우리를 선, 선한 기쁨으로 선택을 하셨죠. 이제 이런 이제 등등의 이제 결국은 in Christ입니다. In Him, in Christ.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질 것이라는 이 구원의 진리. 다시 말해서 어, 그 유기된 자처럼 하나님의 적으로 살아가는 일반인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자녀를 deliver 하는 거죠. deliver 하는. 이제 이런 관점은 대선지자나 뭐 선지자 십, 어, 열여섯 분 이분들의 메시지에 담겨져 있는 아주 핵심적 내용입니다. 모든 자에게 말씀이 선포되지만 그것을 반응하는 자는 선택된 자만, 남은 자만 돌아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들을 귀 있는 자가 듣는 겁니다. 예, 눈이 있는 자가 보고 아는 겁니다. 그 이유는 왜 그러느냐? 선택된 자에게 하나님이 믿음을 선물로, 이 믿음이라는 건 수용이라고 이제 쉽게 이해하는 게 좋죠. 수용하도록 하나님이 하십니다. 근데 중생의 경험을 다른 말로는 회심하게끔 하시죠. 그래서 어, 지역의 문화의 에, 인격의 그리고 위치의 상황과 현상과 그리고 환경에 따라서 이제 각기 다 측면이 다른 것이지만 죄에서부터 구원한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죄에 대한 그 회개, 생명에 이르는 회개, 이거는 반드시 겪게 됩니다. 생명에 이르는 회개. 이것은 반드시 누구든지 웨스트미, 아, 웨스트민스터가 아니고 대교리의 문답입니다. 대교리의 문답의 팔, 아, 칠십육 문에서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생명에 이르는 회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려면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에서 살펴야 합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십오 장의 내용입니다. 이 내용에 들어가서 이제 회개, 생명에 이르는 회개입니다. 어, 그, 어, 여러분들도 여기서 제가 생명에 이르는 회개라고 자꾸 말하는 이유는 견인에서 우리가 직면하는 참된 회개와 그리고 중생의 경험, 즉 회심에서 경험하는 생명에 이르는 회개를 좀 구별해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자, 타락한 상태의 인류에게 내려진 하나님의 정의에서 제외된 자가 있는데 바로 선택된 자다. 이들에게 하나님의 자비함, 바로 벨지카 십육 장을, 십육 항을 말합니다. 그리 중보자 그리스도는 영혼에서 그들을 선택하고 시간에서 이들을 위한 구속 사역을 수행한다. 하나님은 영혼에서 이들을 선택했고 그리스도는 시간에서, 좀 지우겠습니다. 예, 영혼에서 선택하고 시간에서 자비함을 베풀기 위해 공의로운 심판을 받는다. 하나님의 정의에 대한 처벌을 받음으로 그분에게 공의로운 심판을 만족시켰다. 우리가 보통 의의 심판이다 이렇게 보통 이야기들을 합니다. 의의 심판을 우리가 둘로 나누어야 합니다. 공의로운 심판과 정의로운 심판이 있습니다. 이렇게 뚜렷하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공의로운 심판은 예수 그리스도가 선택된 자를 위해서 받아서 어떻게 본다면 선택된 자에게 임한 공의로운 심판이다 이렇게 말해도 됩니다. 그러면 정의는 바로 유기된 자에게 나타나는 겁니다. 의의 심판이라고 말할 때에 앞에 공자를 정하느냐 정자가 들어가느냐 좀 성격이 다릅니다. 성격이 다른 것이지 전혀 다른 것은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께서 어, 여기에 사백십육 페이지이면서 연구자용을 보시면 됩니다. 제이십구 문에 이르는 내용을 간단히, 아니 아직 본문에 들어가지도 않았네요. 질문은 하나님의 아들이 왜 구세주이신 예수님이라 불리느냐는 것이다. 이 질문은 생뚱맞게 여겨질 수 있다. 밑도 끝도 없이 갑자기 신격의 제이 위격인 하나님의 아들이 구주, 구세주라는 뜻을 가진 예수님이라고 불리는 이유를 물으니 말이다. 역사적으로 천사가 동정녀 마리아에게 태어날 아이의 이름을 이렇게 명명하라고 했으니 하나님의 아들이 갑자기 등장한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정의를 만족하기 위해 갑자기 등장한 게 아닙니다. 이들을 구원하기 위해 중보자 그리스도가 요구된다는 것. 어, 실제로 여러분 그 구약 성경에서 여러 그 복잡한 그 의식을 통해서 신앙의 선배들은 그 중보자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칼빈 선생이 그 이 권 십 장 여기서 이제 언약의 신앙에 구체적으로 이제 명시하게 되는데, 그때의 칼빈 선생이 구약에 있는 신앙의 선배와 신약의 그리고 우리에게 공통점이 언약이다. 이제 형식에 있어서 좀 달리 나타나 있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십구 문은 하나님 아들이 예수님, 즉 구세주라는 신앙 고백에 관한 질문이다. 뭐 뻔한 질문인 것 같아요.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천사가 마리아에게 그분을 예수 즉 구세주라 명명하라고 한 이유는 자기 백성의 죄, 자, 여기서 주목해야 되는 건 자기 백성입니다. 어떻게 볼 때에는 이스라엘 사람과 같습니다. 예. 아닙니다. Spiritual, spiritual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들을, 그들, 그들 자기 백성의 죄들로부터 deliver입니다. Deliver 하시는 겁니다. 자기 백성, 즉 선택된 자를 말하는 겁니다. 구원하는 예수님은 중보자이다. 최초의 부모는 불순종으로 죄를 세상에 들인 것에 반해 죄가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죄가 들어 들인 것입니다. 그런 죄는 어떻게 만들어졌나요? 정말 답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창조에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창조 교리를 보면 타락한 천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미 하나님의 그 천사 그들이 타락을 합니다.
그 타락의 그 양태가 그대로 시간에서 이제 언약을 맺은 최초의 부모에게 그것이 드러납니다. 이제 이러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제 죄가 세상에 들어왔다는 것은 이미 죄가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에덴 동산에서 죄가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죄가 들어왔습니다. 우리에게 힌트가 되는 것은 벨지카 십이 항에서 창조에 대한 고백이 타락한 천사, 아마 그것에서 죄가 이미 조성되어 있지 않았을까 하는 그냥 제가 하는 추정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죄를 만드셨나? 그렇게 섣부른 말을 함부로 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모릅니다. 근데 타락한 천사가 있다는 것을 볼 때, 즉 사탄이 있는 것을 볼 때에 이미 하나님께 불순종으로 인해서 불신앙, 그 다음에 타락, 죄가 세상에 들어오는 이 과정을, 이건 논리적 과정입니다. 이것이 있는 것을 볼 때에 인간이 죄를 만든 것도 아닙니다. 바로 사탄이라는 것을 우리가 여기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죄들의 저자를 하나님이라고 말하면 정말 신성 모독입니다. 예수님은 순종으로 죄의 지배에서 구원한다. 그분은 속죄제물, 앞서 제가 희생제물이라고 했는데 다 같은 의미입니다. 단번에 영원성을 말하는 거죠. 대제사장이고 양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버린 분이고 자신의 보혈로 우리의 구세주와 구속자, 리디머가 됩니다. 우리는 중보자의 보혈로 죄들의 사면을 받아 하나님과 화해하게 된다. 칭의라는 말이죠. 그분의 죽으심이 영원한 그 죽음을 담당하기 위한 영원성과 무한성의 본질을 지녀야 하는데 이분이 바로 우리 구세주이시다. 중생된 자는 또는 중생의 경험을 한 자는 예수님을 자신의 구세주로 사랑하고 예수님을 유일한 구원자와 구세주로 수용하고 신실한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다. 이로써 우리는 아, 구소, 구세주는 우리들의 모임, 즉 선택된 자들의 모임에 교회의 머리고 몸이 되신다.
어, 예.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 이백육십팔 페이지가 되네요. 이제 일 번으로 우리가 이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백육십팔 페이지입니다. 예, 여러분 긴 시간 동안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할 것을 약속드리고 남은 시간 보람 그리고 행복이 있기를 바랍니다.